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우리 옆에 있는 분과 또 앞뒤에 있는 분과 사랑의 인사 나눕니다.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네. 우리나라의 1883년에 3년도 그쯤에 알렌 선교사님이 사실 입국을 했죠. 82년인가 83년인가. 근데 의료 선교사였어요. 여러분 고종황제 아시죠? 네, 고종황제의 주치의였어요. 워낙 의술이 좋고 그 당시 때 우리 조선 땅에 의술이 뭐가 있겠습니까? 다 서양 의술이죠. 그래서 고종황제의 주치의도 하면서 많이 복음도 전하고 하나님도 전하고 예수도 전하고 그렇게 했었죠. 본격적으로 그 이듬해쯤 1884년에 당시 미국에서 이 무디 목사님께서 이제 마지막 세대주의적 그런 부흥 이런 걸 많이 했어요. 이 세대가 끝난다. 이 세대 안에 예수께서 오실 것이다. 라는 부흥회를 많이 해서 그때에 감명받은 이 언더우드 선교사님, 또 아펜젤러 선교사님 이런 분들이 다 우리 청년들 만한 나이죠. 25, 6, 4살 이때 온 거예요. 미국의 중산층입니다. 다 잘 사는 거예요. 지금 중산층은 자산이 한 6억인가 10억 정도 있고 그런 사람이 중산층이라고 하더라고요. 데이터상 우리나라 현재 굉장히 삶의 여유가 있는 그러한 집안의 자녀들이 우리나라에 왔었던 선교사님들이었어요. 좋은 삶과 안락함을 다 포기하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국 땅에 왔는데 거리에는 죽어가는 환자들이, 나병 환자들이 온몸에 고름과 온몸에 썩어가는, 그래서 죽어가고 거적대기를 덮어서 시체들이 즐비해 있고, 상하수도가 있겠습니까? 그 당시 때 한강 이런 데에서 빨래하고 금을 떠다 먹고 거기서 목욕하고 상수도 하수도가 통합된 시대죠. 언더우드 선교사님의 그 사모님께서는 미국에 편지를 쓸 때, 선교 보고 편지를 쓸 때 이렇게 썼습니다. 여기는 우리 집의 마구간보다 더럽다고.
할 말을 잃었죠. 한국 사람들은 교회라는 곳에 처음 와서 선교사님들을 만나고 놀라운 서양 문물을 보면서 신기했겠고, 그리고 동수저, 은수저 이런 금수저들이 탐이 났겠고, 그래서 종종 늘 선교사님들 집에 있는 수저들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님들의 마음속에는 한국 사람들은 나쁘다는 거죠. 도벽 증상도 있고 또 믿지 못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지금도 똑같죠. 지금 한국 선교사님들이 동남아의 선교 이렇게 가면은요, 똑같아요. 그럼에도 그러한 없고 굶주리고 연약한 상태에서 좋은 것을 보니까 갖고 싶겠죠. 그러면서 이들이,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그렇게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예수를 만나고 이제 무언가 남의 것을 탐내기보단 11조에, 10계명에 나오는 것처럼 탐내는 것보단 이제는 주는 거를 배우게 되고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되고 그리고 나누어 주면서 섬기는 거를 점점 배워가게 됐죠. 그래서 선교가 잘 되는 것 같지만 안 됐을 그때에 선교사님들이 우리 부흥회를 열고 신앙 회복을 하자 하고 1907년 평양에서 대부흥운동이 일어났을 때에 생각지 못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고, 그래서 많은 자신들의 죄의 고백과 또 기도와 또 방언이 터져나오고 막 놀라운 선교사님들도 깜짝 놀랐다고 했어요. 그 목적으로 열은 게 아니에요. 사경회라 함은 말씀을 보는 그런 모임이에요. 말씀을 보고 말씀을 계속 강해하며 설교하는 그런 집회가 사경회입니다. 그런데 말씀으로 회복함을 얻자 하고 모였는데 하나님은 거기에다가 보너스로 성령 충만한 역사를 초대교회, 우리나라 초대교회에 주셨습니다. 그렇게 함께 신앙 공동체하며 쌀을 짊어지고 수백 킬로에서 걸어오고 그 평양으로 그렇게 예배드리고 그러면서 그들에게 추수의 감사도 알려줬죠. 분명 선교사님들도 알았을 거예요. 우리나라 추수의 절기는 추석은 더 이르다, 빠르다는 거. 근데 왜 그랬을까? 저는 늘 추수감사 때마다 고민하고 생각을 해봤어요. 앞서 서두에도 이야기했지만 그 감사의 절기, 자신들이 받은 은혜를 그대로 전해주고 싶었던 것도 있었겠죠.
또 하나 제 생각이에요. 이거는 아마 이쯤 되면은 사실 풍성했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풍성했을까? 우리 아버님 계시지만 이 11월 중반쯤 되면 옛날에 풍성했나요?
가을과 끝나고서 조금만.
조금은 낫지만 근데 제 생각에는 어렴풋이 이 품삯 받고 땅 대신 일하고 그거 갚아야 되는 소작농들은 아마 농사 끝나고 주고 나면 없지 않았을까.
도시락 되고.
아마 교회에 왔었던 선교사님과 함께 예배드렸던 교인들은 뭐 연령층이 다양했겠지만 없고 힘든 분들에게는 어쩌면 이 추수감사절 요 타임 11월 우리 셋째 주인가요? 요 드리는 이 시간대에 나눔이 더 풍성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분명 선교사님들은 생각이 있었다고 전 봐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선교 왔을 때 고무신 신고 이런 분들도 있어요. 쉐핑 선교사님 같은 분들은 고무신 신고 막 다른 외국 그 여자 선교사님인데 간호사 선교사님인데 이 동료 남자 선교사님들이 신발 신고 들어오면 방에 미국 사람들은 신발 신고 오잖아요. 그러면은 셰핑 선교사님은 막 고무신 짝 집어던지시면서 이런 근본도 없는 놈 나가라고. 그러니까 조선의 문화에 익숙한 조선 사람이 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청국장 먹고 이러셨거든요. 그리고 언더우드 선교사님도 우리 한복 입고 상투 쓰고 사진도 찍고 그러셨거든요. 그런 분들이 왜 굳이 추수감사절을 세팅할 때에 우리 추석의 날짜로 세팅하지 않으셨을까라는 고민을 제가 했던 거죠. 이유는 그거 같아요. 못 먹고 힘든 이들이 분명 있었을 거예요. 풍요롭게 부잣집은 여유가 있었겠지만 11월만 돼도 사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월급 타면 어때요? 빚잔치 하면 거의 뭐 여유 있지 않잖아요. 그렇죠? 월세 내고, 월세 내고, 또 공과금 내고, 또 뭐 적금 내고, 뭐 이렇게 내고 내고 하면은 없어. 내가 풍요롭게 쓸게. 그런 것처럼 예전엔 더 했겠죠? 선교사님들이 아마 그런 나눔을 더 하고 싶지 않았을까라는 마음을 갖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게는 크리스마스는 좋은 것 같아요. 겨울이. 물론 여름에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는 나라들도 있겠지만 우리는 겨울이라는 그 12월 25일이라는 크리스마스가 우리는 감사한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더 연탄이 필요하고 기름이 필요하고 추위에 떨고 있는 이웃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다라는 것은 우리에겐 귀한 은혜고 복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어려움 가운데 꿈꾸는 가운데 내가 꿈꾸는 일들이 잘 되지 않았었던 것들, 선교사님들이 초기 선교사역이 그렇게 힘들고 열악했습니다. 요셉이라는 사람도 그랬습니다. 요셉이라는 인물도 사실 참 감사가 나올래야 나올 수가 없는 삶이었어요. 꿈은 꿨죠. 오늘 읽은 본문 앞에 보면 8절에 이렇게 고백을 해요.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합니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세요. 요셉이 감옥에 갔습니다. 정치인들만 가는 감옥에 갔어요. 여기에는 장관들, 국회의원들, 이런 시장, 도지사 이런 사람들이 붙잡혀오는, 군인, 투스타, 쓰리스타 이런 사람들이 붙잡혀오는 감옥이었어요. 여기에 갇혀서 많은 고위 관료들을 만났는데 두 명의 관료가 고민하고 힘들어했어요. 한 명은 술 맡은 관원장. 술 맡은 관원장은 대통령 비서실장과 같은 격이에요. 왜냐하면 당시 고대사회의 왕, 이집트 파라오에게 술을 따른다? 왕에게 술을 따른다라는 거는 왕이 정말 신뢰하는 사람만이 따를 수 있는 거거든요. 왜? 거기에 독을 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중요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렇게 임금님 수라상 항상 은수저로 다 체크하고 독이 있나 없나 또 먹어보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래서 술 맡은 관원장이 어떠한 오해를 겪게 돼서 잘못을 하게 돼서 감옥에 갇히게 되고, 떡 굽는 관원장, 궁에서 떡을 구워서 또 되는 이 두 사람이 떡 만드는 관원장과 높은 사람과 술 맡은 관원장 높은 사람이 잘못해서 감옥에 갇히고 요셉과 함께 있었어요. 같이 꿈을 꿨죠. 꿈을 꿨는데 둘의 꿈이 막 어려워요. 이 꿈을 요셉이 해석을 해줘요. 그럴 때 요셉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두 분이 아, 요셉이 뭘 알겠어. 아, 너무, 아, 왜 이렇게 어젯밤 꿈이 너무 이렇게 걱정되고 무섭지? 그러니까 요셉이 아, 얘기해 보세요. 제게 얘기해 보세요. 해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 있으니까 한번 제게 말씀해 보세요. 라는 거죠. 사실 요셉은 그 감옥에 어떻게 들어갔나 여러분들 알다시피 보디발의 집에서 일을 했습니다. 보디발은 대통령 경호실장입니다. 경호실장과 동시에 국방부 장관쯤 되는 그 권력을 가진 사람이 보디발이었어요. 근데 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고, 너무 젊으니까 총각, 요셉아, 우리 같이 잠을 자자. 이러니까 요셉이 안 됩니다. 응? 당신은 결혼한 사람이고 또 내 주인의 부인이시고 나는 여기에 종입니다. 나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하고 뿌리쳤죠. 그 유혹을.
당시 지금 고대 이집트의 이 벽화입니다. 고대 이집트의 벽화예요. 복장이 어떻죠? 남자 복장들 어때요? 위에 입어요? 위에 상체는 없고 아래 이렇게 천만 둘렀죠. 그 당시 때에는 뭐 이렇게 속옷이 이렇게 자리 잡던 시대가 아니라 그냥 저거 두르면 알몸이에요. 이게 저게 이렇게 풀러지면 알몸인 거예요. 그럼 충분히 이해가 더 가시겠죠? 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다가 잡을 때 옷을 잡았을 때에 옷 저거 하나밖에 없거든요. 허리를 두른 거. 그럼 요셉이 도망가면은 그게 성경에서 옷이 풀어졌다고 했죠. 그럼 어떻게 되죠? 알몸으로 도망가게 되겠죠. 홀딱 벗고. 그러면은 오해를 받겠죠. 저놈이 나를 겁탈하려고 했다고. 그래서 요셉은 그러한 오해 속에서 이제 감옥에 갇히게 됐고 앞서 두 명의 관원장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요셉이 이런 얘기를 해요. 당신이 해석을 잘해줬죠. 이 포도주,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될 거라는 꿈을 해석해줘요. 그러면서 당신이 잘 되면은 나를 생각해 주세요. 사람은 힘들 때 그러니까 사람이라기보다 제가 표현을 잘못했네요. 하나님을 믿는 크리스찬들은 힘이 들 때 하나님만 끝까지 의지해야 되는데 너무 힘들면 눈에 보이는 사람들을 의지하게 된답니다. 요셉이 그랬어요. 알 수 없고 언제 나올지도 못하고 여기서는요, 나와 하면 둘 중에 하나예요. 간수들이 너 나와 하면은 둘 중에 하나, 사형 아니면 복직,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걱정이죠. 걱정되고 두려운 요셉에게 희망이 하나 생겼어요. 하나님이 내게 지혜를 주셔서 이 꿈을 해석을 했는데 이 사람은 살아서 복직을 해. 그러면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줄타기를 하는 거죠. 요셉이. 줄타기를 하는 거죠. 당신 잘 되시면 나 좀 나 오해가 있다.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요셉의 이 고백을 이해가 가시나요? 저와 여러분이면 이 상황 속에서 이렇게 이야기할까요? 저는 그럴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우리는 어렵고 힘들 때에 사람을 바라보고 의지한답니다. 그래서 요셉도 그랬다는 거죠. 그럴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그때마다 여전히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는 믿음이 필요해요. 아이고, 이게 왜 마우스 좀 흔들어봐요. 왜 이러지?
네. 자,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런 말씀을 함께 오늘 결론적으로 나누고 싶어요. 요셉이 감옥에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라는 거. 성경은 요셉을 이야기할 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했더라 라고 합니다. 요셉은 꿈을 꿉니다. 하늘의 별들이 자기에게 절을 하고 해와 달이 자기에게 절을 하고 형님들의 볏단들이 자기 볏단에게 절을 하는 꿈을 꿨어요. 그러나 현실은 어때요? 현실은 자신에게 절하고 이런 현실이 아니라 형들이 열받아가지고 웅덩이에 집어던지고, 그리고 웅덩이에 집어던진 다음에 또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리고, 애굽의 노예로 갔다가 다시 어떻게 되냐 하면 요셉은 감옥으로 가게 되고, 꿈에는 막 가족들이 자기에게 절을 하고 자기가 위대한 사람이 된다라고 꿈을 꿨지만 현실은 늘 그랬었어요, 요셉이. 그러나 그가 그 꿈을 포기하지 않았었던 것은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심을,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심을 늘 감사했다라는 거죠. 또한 그의 감사 중에 하나는 꿈과 현실이 자꾸 어긋나도 그는 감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추수의 감사의 절기를 지킵니다. 매일매일 생각하고 계획했던 대로 잘 안 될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래도 그럼에도 감사하셔야 합니다. 우리 감사의 기도문을 올려드렸는데 어떤 감사를 적어 올리셨나요? 잘 되고 좋은 것만 올리셨나요? 저는 제가 쓴 감사에는 안 된 것들에 대한 감사 많이 적었어요. 안 됐기 때문에 지금의 오늘의 제가 있습니다 라는 감사도 드렸고요. 요셉이 그랬어요. 현실과 어긋나는 상황이었지만 현실과 어긋나는 상황 속에서 요셉은 감사했습니다. 절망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한 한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도 절망과 현실과 꿈이 자꾸 멀리 멀리 어긋나는 것 같지만 요셉을 생각하면서 감사한다면 오늘 추수의 감사가 더 풍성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